오, 어, 뭔데 내 얼굴 빠져줘야 될 것 같은데. 어, 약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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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사진 찍고 싶었는데. 마사지. 어, 무슨, <laughs> 못생겼어. 못생겼어. 어, 왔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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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경단아, 언니 얼굴에 냅다 눕는 고양이가 어디 있는데?
출입문이 닫힙니다.
반짝반짝반짝. 비싼 게 최고다.
어, 미안. 어, 하트네? 하트야.
큰일 났다. 미. 안녕, 안녕.
아이고야. 야. 택배 박스 들어가 볼래?
어, 또 누워있네.
어? 어, 뭐 다친 거 아니지? 이거는 베개 커버. 이거 그 이불 커버. 야, 니 뭘 뜯어먹고 있는 건데, 경단아. 안 된다. 이건 덮는 이불. 이거는 노란 색깔. 이렇게 왔습니다. 그리고 고양이 장난감 하나 왔다. 박스. 박스. 너 박스가 그렇게 좋아? 그렇게 좋아? 야, 나 그거 털 청소했단 말이야, 이 고양이야. <laughs> 나와. 거기 들어눕지 말아줄래? 나와줄래?
딸기 대잔치.
딸기 얼마 주고 샀다고요?
만 원.
얼마 안 될 거니까.
그 바꾸시네요. 잠시만요. 보다 거의 한 두 배의 인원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.
그치.
그래서 제가 여기가 관계랍니다. 안녕하세요. 가라 아버지의 원수. 네? 언제 언제 원수 가면 되겠지? 얘는 반식지 않을까? 싫어 없을 것 같은데. 아버지의 원수가 힘드네. 아버지의 원수라고 생각하고.
삼백이나 넣으라고?
뭐라는 거 아니야? 거의 반? 반 집어넣는 거 아니야? 그 몇인데?
일단 이백만 나올까?
어.
말하는 사람이 보고. 예.
예.
약간, 약간
그 요리의 날 것인데 진짜. 날 것 그대로의 요리. 요리를 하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?
아무 생각 안 합니다.
아, 역시 S야. 이 구도가 뭔지 이상하다. 하여튼 뭐 쌤이 알아서 다
안 내보낼 수도 있어요.
편집할 수도 있다는 것을 감안하시고. 맛있겠다 만두. 비비고인가요?
맞아요. 비비고 교자예요, 교자.
우와, 피피엘인가요?
아니요. 제가요. 설마요.
요리하는 여자잖아.
일 인 가구지만 없는 게 없다, 우리 집. 다들 그렇게 얘기하던데. 혼자 사는 집이 아니라면. 짜면 물 넣으면 돼.
응.
경단이?
맛있겠다.